자, 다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나라의 6.25 전쟁 직후, 그러니까 해방 직후의 정치 상황을 대통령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통령들 순서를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여기 쭉 한번 나열해 봤는데, 하나씩 요 사람들은 그래도 좀 알고는 있어야지. 그래도 기본적으로 <laughs> 상식적으로. 계속 얘기하지만은 기본적인 역사 상식 모르면 어디 가서 무시당하기 너무 좋아. 기본적인 건 좀 알고 있으세요. 자, 이승만 초대 대통령에서 3대까지 해먹습니다. 원래는 우리나라 대통령 두 번밖에 못했었는데 세 번까지 한다는 헌법으로 개정을 받고, 헌법으로 바꾸고 나서 세 번까지 해먹고 네 번까지 하려고 부정선거를 하다가 4.19 혁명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그러다가 윤보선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잠깐 했었는데, 이때는 대통령 중심 제도가 아니라 의원 내각제, 국회의원들 중심이었기 때문에 장면이라고 하는 의원들의 대표인 장면 국무총리가 대표자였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뭐 대통령 중심으로 외우는 게 편하니까 장면 국무총리 내각이 대략 한 2년 정도 지속이 되다가 박정희가 탱크를 몰고 와서 다 점령해버리죠. 5.16 군사 반란을 일으켜서 박정희가 정부를 점령하고서 자기가 대통령이 당선됩니다. 그래가지고 총 5, 6, 7, 8, 9대 대통령, <laughs> 와, 4번, 5번을 하네요. 5번을 하고 기간은 대략 20년 정도의 기간을, 18년이네요. 18년 정도의 기간을 대통령을 합니다. 대통령 하다가 10월 26일에 자기 부하에게 총을 맞아서 암살당하죠. 암살당하고 나서 잠깐 대통령을 했었던 사람이 당시 국무총리였던 최규하입니다. 최규하는 잠깐 대통령을 하다가 이때 전두환의 쿠데타인 12.12 군사반란에 의해서 쫓겨나게 되죠. 전두환은 12.12로 정부를 장악한 다음에 5.18로 반항했던 학생들을 광주에서 다 죽였었고, 그리고 나서 대통령으로 취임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전두환은 6월 민주항쟁으로 인해서 물러나게 됐는데, 당시 전두환의 베스트 프렌드였던 노태우가 그 다음 대통령으로 아이러니하게 당선이 됩니다. 원래는 이 김영삼과 김대중이 둘 중에 한 명이 나왔으면은 민주적인 군인들의 정권이 아니라, 이 사람 둘 다 군인이냐, 군인들의 정권이 아니라 민주적인 인사들의 정부가 될 수 있었는데, 요 둘이 싸워가지고 분열이 일어나서 민주진영에서 분열이 일어나가지고 요 군인들의 대표자였던 노태우가 당선이 되죠. 요 노태우 대통령이 며칠 전에 사망했었었죠. 지금 아직 장례식 중일 겁니다.
그 다음에 김영삼 IMF를 가지고 왔었죠. 김대중이 IMF를 해결했었고 6.15 남북 공동성명이라고 해서 최초로 북한이랑 대화를, 최초는 아니지만 어쨌든 처음으로 북한 대표자를 만나서 회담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까지 많은 사건들이 있었죠. 여러분들 시험 범위는 박근혜 대통령까지가 나올 겁니다. 문재인 당선까지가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오는데 어쨌든 박근혜 대통령까지가 여러분들 시험 범위고, 먼저 첫 번째 대통령인 우리 <laughs> 이승만 48년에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는 이승만은 국회에서 간접선거로 당선이 됩니다. 당시 국회 간선제라고 그래. 간선제. 국회의원들이 지금은 이제 대통령을 국민들이 직접 뽑죠. 근데 이 당시 첫 번째 대통령 선거에서는 48년도의 선거에서는 국회의원들이 선거를 해서 대통령을 뽑았었어요. 근데 대통령을 이승만이랑 2년 같이 하다 보니까는 국회의원들이 다음 대통령으로 이승만을 뽑고 싶지가 않았어. 당시 좀 상황을 보겠습니다. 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50년 5월인데 전쟁 중이었었죠. 아, 전쟁 중이 아니구나. 전쟁 직전이네요. 전쟁 직전에 반 이승만 성향의 국회의원들이 당선됐었고, 당시 국회의원 선거에 의해서 대통령이 뽑혔던 제도가 운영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승만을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알기 시작해서 국회의원들이 당시, 그리고 국민방위군 사건 기억할지 모르겠지만은 군인들 그 옷이랑 밥 같은 거 떼먹어서 횡령해가지고 국방부가 이거를 비리로 챙긴 사건들이 있었죠. 그래서 군인들이 많이 사망했던 사건이었었고, 거창 양민 학살 사건 같은 것들이 폭로되면서 반 이승만 국회의원들이 당선돼가지고 이승만이 재선 가능성이 희박해집니다. 다시 당선될 가능성이 희박해집니다. 국회에서 이승만을 국회에서 대통령 선거를 하면은 이승만이 아닌 다른 사람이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컸단 말이야. 그래서 이승만은 대통령 직선제도를 주요 내용으로 하는 헌법 개헌안인 발췌개헌이라는 것을 통과시킵니다. 발췌개헌이라는 걸 통과시키는데, 당시 헌법을 바꾸려고 해도 국회의원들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필요했었어요. 근데 당시 국회에서는 반 이승만 성향의 인물들이 많이 있었다고 했었죠. 그럼 이 사람들이 헌법을 바꾸는 것도 동의를 했을까 안 했을까? 동의를 안 했겠죠. 동의를 안 했겠죠. 그래서 이 이승만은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해서 자기 이승만 그 팬클럽 정당이었던 자유당이라고 하는 정당을 만든 다음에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하는데, 이걸 부산 정치파동이라고 합니다. 부산 정치파동. 이게 뭐냐면은 계엄령 선포, 약간 비상사태 선포를 하고서 이승만한테 반대했었던 야당 국회의원들을 간첩이라고 누명을 씌워서 다 잡아갔었습니다. 당시 사진을 볼게요.
헌법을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거야. 원래 국회에서 대통령과 부통령을 선거한다 라고 했었던 게 첫 번째 헌법이었었는데, 두 번째 헌법에서는 대통령과 부통령은 국민에 의해서 투표로 한다. 이렇게 바꾼 게 발췌개헌이야. 이렇게 바꾸려고 이승만한테 반대했었던 국회의원들을 당시 전쟁 중이었어. 52년도면 전쟁 중이었던 부산이었었는데 거기에서 이승만한테 반대했던 국회의원들을 버스에 태워가지고 납치해 갑니다. 연행시켜가고, 그다음에 남아있던 국회의원들한테 기립표결, 기립표결이라는 거는 찬성하는 사람들 일어서세요 라고 해가지고 투표를 했었던 건데, 당연히 요 회의장 주변에는 군인들을 쫙 깔아놓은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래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해서 만약에 잘못 투표하면 어떻게 된다? 잘못하면 얘네 죽을 수도 있다 라는 그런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해서 결국 대통령 직선제도를 주요 내용으로 하는 헌법 안건을 통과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이승만은 직선제도로 다시 이제 2대 대통령 선거에 나왔었고, 거기에서 이승만에 대해서 잘 몰랐던 국민들, 당시에는 인터넷도 없었고 뭐 사진조차도 잘 몰라서 사람들이 이승만 사진조차도 잘 몰랐었고, 그래서 이승만의 실체, 예를 들어서 뭐 6.25 때 도망갔다거나 아니면은 많은 사람들을 학살했다거나 하는 그런 사건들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국민들은 잘 모르고서 이승만의 독립운동을 했던 그런 이력, 아니면 미국과 친했었던 그런 친분, 그런 것들을 보고서 이승만을 다시 대통령에 재선시키죠. 그래서 이승만이 2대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2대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2대 대통령 했으니까 다시 이제 몇 대 대통령을 해야 되겠어? 3대 대통령을 해야 되겠죠. 근데 당시 대통령 선거 조항에는 이런 조항이 있었습니다. 대통령과 부통령의 임기는 4년이고 한 번만 중복해서, 즉 두 번 대통령 하는 거는 한 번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조항이 있었어요. 지금 이승만은 근데 발췌개헌으로 2대 대통령을 했으니까 이제 대통령을 못해. 그러려면은, 근데 또 대통령을 하려면은 헌법을 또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로 헌법을 바꿨던 사건을 4.4.5입 개헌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나오는 내용들. 그래서 당시 헌법에 중임 조항, 아까 봤었던 이거 중임 조항, 한 번만 중복해서 취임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 두 번까지밖에 못했었는데 이승만은 이미 두 번 해버렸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바꿔야지 이것도. 요걸 집어넣기, 요 밑에 내용을 집어넣기 위해서, 자, 4.4.5 입개헌 때 들어갔던 조항인데 이 내용을 보면은 이 헌법 공포 당시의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 위에 조항에 적용을 받지 아니한다. 즉 누구만 이 제한을 적용받지 아니한다? 이승만 대통령만 이 조항에 적용을 받지 아니한다. 이걸 집어넣기 위해서 했었던 개헌을 4.4.5입 개헌이라고 합니다. 4.4.5입 개헌. 이 3선 제한, 그러니까 3번 이상 못하게끔 제한이 되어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승만은 원래는 출마 불가했었지만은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 삼선 금지 조항의 미적용을 의미하는 그런 부칙을 여기에다가 집어넣죠. 그래가지고 표결을 했어요. 맨 처음에 국회에서 표결을 했었는데 국회에서 투표를 할 때 원래 3분의 2 이상 찬성을 해야 된다 그랬었죠. 당시 국회의원이 203명이고 203명의 3분의 2는 135.33333333명 이상이 찬성해야지만 아까 봤었던 이 부칙이 들어갈 수 있었던 거야. 요 부칙이 150. 그러면 몇 명 이상 찬성해야 되는 거야? 135.3333명이면은 즉 136명 이상이 찬성을 해야지만 이 밑에 부칙이 들어갈 수 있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국회의원들 모아가지고 이제 헌법을 바꾸기 위한 표결을 하는데 이 11월 27일 날 처음에 투표할 때는 135명만 찬성하는 걸로 나왔습니다. 즉 아까 위에서 봤었던 136명 이상이 안 되니까 이거는 통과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통과가 안 돼서 부결 처리가 됩니다. 이날은. 그래서 이승만은 세 번째 대통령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었죠. 그래서 당시 이승만의 자유당 정당 인원들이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회의를 해서 다음날 의원 긴급 총회를 엽니다. 의원 긴급회의를 다시 열어가지고 갑자기 수학자들 몇 명을 데리고 오더니 이 135.33333이라고 하는 숫자는, 소수점 이하의 이 숫자는 반올림하면은 이 숫자는 이제 필요가 없어지는 숫자야. 쓸모 없어지는 숫자. 이 숫자는 <laughs> 골 때리는 거야 이게. 야, 이 숫자는 반올림하면 없어도 되는 숫자야. 그러니까 135명 이상만 찬성하면은 이 헌법안은 바꿔도 되는 거야 라고 해서 이날 135명, 이 전날 135명이 찬성했었으니까는 부결한 게 아니라, 부결이 아니라 가결, 그러니까 통과시키는 게 맞는 거야 라고 하면서 실제로 그냥 통과시켜 버립니다. 원래는 통과되면 안 돼. 원래는 통과되면 안 돼. 원래는 136명 이상이 찬성해야지만 통과인데 이상하게 서울대 수학자를 데리고 와서 그것도 서울대 수학자가 앞에서 반올림을 굳이 막 설명을 하면서, 이건 초등학생들도 아는 반올림을 굳이 설명하면서 이 반올림이라는 건 의미 있는 숫자가 아니니까는 135명만으로도 이 헌법은 충분히 바꿔도 됩니다 라고 해서 결국은 전날의 부결을 뒤집고 다음날 가결시킵니다. 통과시켜버립니다. 이 헌법안을. 그래서 바뀌게 되는 헌법이 바로 이 헌법. 이 당시의 대통령인 이승만, 나만 이 제한의 적용을 받지 아니한다 라고 하는 4.4.5입 개헌 헌법이 통과가 되죠. 이 4.4.5입이라는 건 4를 죽이고 5는 드린다, 들립자. 그래서 요 4.4.5입은 반올림의 한자식 표현입니다. 반올림 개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반올림 개헌을 통과시켜서 결국은 이승만이 결국 세 번째 대통령 선거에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이틀 만에 자유당이 4.4.5입의 논리를 내세워가지고 결국 개헌안을 통과시킵니다. 원래 통과시키면 안 되고 불법이야. 불법이어가지고. 그래서 불법인데 결국 통과시켜서 이승만이 세 번째 대통령 선거에 나와가지고 결국 당선됩니다. 다시 당선됩니다. 이승만이. 당시 4.4.5입 개헌 통과가 됐을 때 야당이었던 이승만 반대당이었던 민주당이 국회의장 멱살을 붙잡고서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하면서 막 싸우고 하는 그런, 우리 국회의원들이 싸움질 많이 하죠 우리나라. 그게 이미 50년이 뭐야 70년 전부터 국회의원이라고 하죠. 국회의원. 요 사건들이 이미 70년 전부터 시작되고 있었다. 어쨌든 그러나 저러나 이승만은 세 번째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 있게 됐고 거기에서 당선됩니다. 실제로 이승만 당선이 되는데 이때 이제 혜성같이 등장했던 사람이 바로 조봉암이라고 하는 전직 농림부 장관입니다. 이 사람이 농림부 장관을 했을 때 농민들한테 토지 분배를 해줬었어요. 농지개혁이라는 걸 해서. 그래서 농민들한테 인기가 많아졌었고 이 사람을 사람들이 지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위기의식을 느끼죠. 왜냐하면 이승만이 이제 거의 80에 가까운 나이였었기 때문에 다음 대선에서 조봉암이 뽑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었던 상황이었었죠. 그래서 이승만은 이 조봉암을 간첩 혐의를 씌워서 사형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이 조봉암의 정당이었던 진보당도 간첩 정당이라고 해서 해산시켜버립니다. 이걸 진보당 사건이라고 합니다. 진보당 사건. 그래서 이승만은 반공 이념을 이용을 해서, 이 사람이 빨갱이라는 거야. 예전에 사회주의를 했지만 이 사람은 사회주의를 당시에 포기했었어. 사회주의는 포기가 아니라 사회주의랑 완전히 이별을 했던 사람이야. 그리고 남한에 살고 있었던 사람이었었고 농림부 장관까지 자기가 임명해서 직접 시켰던 사람인데 이 사람을 간첩으로 몰아가지고 나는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이제 하겠다라는 반공이념을 적극 이용을 해서 무소속 조봉암을 아, 잠깐만. 조봉암을 사형시키는 사건을 진보당 사건이라고 합니다. 진보당 사건. 그래서 진보당의 조봉암을 사형시켰다. 그리고 조봉암만 거슬렸던 게 아니라 당시 부통령 선거를 또 따로 했었었는데, 대통령 선거 말고 부통령 선거도 따로 했었었는데, 부통령 선거에는 이승만 정당인 여당의 자유당이 뽑힌 게 아니라 야당이었던 민주당의 장면이라고 하는 사람이 당선됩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야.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는 장면이 되거나 아니면은 조봉암이 되겠다라고 해서 일단 조봉암을 죽여버렸었고, 이 조봉암은 2010년대에 다시 무죄 판결을 받습니다. 한 몇 년 안 됐어요. 무죄 판결 받은 게. 당시 간첩으로 누명을 씌워져서 사형당했었는데 지금 조봉암 가족들이 무죄 판결 받고 국가한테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위기의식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승만이 정부의 비판적이었던 신문인 경향신문을 <laughs> 폐간시켜버립니다. 언론사 하나 그냥 폐간시켜버렸어. 이건 지금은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신문을 폐간시킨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야. 신문을 폐간시킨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인데 경향신문 폐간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국가보안법이라고 하는 것을 개정을 해서 대통령 비난 금지 조항을 넣습니다. <laughs> 대통령 비난 금지 조항을 넣습니다. 당시 3대 대선 때 나왔었던 민주당의 포스터인데, 민주당은 이승만 반대당이야. 못 살겠다 갈아보자 했는데 <laughs> 이승만의 자유당은 갈아봤자 더 못 산다. 우리 이승만 짱 이라고 해서 이승만이 결국 3대 대통령까지 해먹습니다. 이승만이 3대 대통령까지 결국은 해먹습니다. 이런 이승만 시대의 경제 상황이 좀 어땠는지 밑에서 보겠습니다. 경제 상황. 당시 50년대 경제면 이제 전쟁 끝난 지 얼마 안 됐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완전히 폐허가 됐다고 그랬었었죠. 그래서 당시 우리나라는 우리 스스로 막 뭘 어떻게 할 힘은 없었었고 아마 완전히 거의 신석기 시대로 돌아갔었기 때문에 미국의 원조를 토대로 우리나라가 다시 일어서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자기네 나라에 남는 농산물이 있었어요. 미국이 워낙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는 남는 농산물을 우리한테 무상으로 원조를 해줬었습니다. 무상 원조. 무상으로 원조를 해줬었는데 이때 대부분은 들어왔던 농산물이 이 면화, 면이나 밀가루나 아니면은 설탕 같은 그런 원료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었습니다. 미국에서. 그래서 이렇게 요 세 개의 원료가 하얀색이란 말이야, 대부분. 그래서 세 가지 하얀색 산업이라고 해서 3백 산업이 우리나라에 많이 발달합니다, 이때. 그래가지고 요 면, 옷을 만드는 거죠, 이거는. 밀가루는 이제 국수 같은 거 뽑아 먹는 거, 그 다음에 설탕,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식량 문제 해결에 다소 도움을 주기는 했으나, 얘네 미국이 노렸던 거는 그냥 공짜로 도와준 게 아니야. 얘네들은 일단 우리나라가 약해지면 공산주의화 될 것이기 뻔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도와줬던 의도가 있었었고, 그 다음에 요 농산물을 공짜로 준 건 아니고 우리가 농산물을 받은 만큼 미국한테 무기를 사가야 하는 그런 의무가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공짜로 우리나라한테 뭔가를 줬다는 건 아니라는 거. 공짜로 주는 게 어딨어 세상에. <laughs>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이때 근데 면이랑 밀가루랑 설탕이라고 하는 이 원료를 제공받았던, 뭐 국민들한테도 주기는 했었지만 주로 기업들한테 이제 이걸 정부가 제공을 했었는데, 이걸 받아서 성장을 했던 기업이 바로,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보이죠? 삼성입니다. 삼성. 세 개의 별이 있는 삼성 초기의 로고입니다. 이게 삼성 초기의 로고고, 삼성상회라고 여기 한자로 써 있는데 보면은 국수 전문, 국수를 이제 당시에 판매했었죠. 밀가루가 이게 아까 국수 만드는 원료라고 그랬었지. 이 삼백산업을 대표하는 게 바로 삼성입니다. 삼성. 삼백산업을 통해서 미국이 주는 원조를 정부로부터 받아가지고 성장을 했던 기업인데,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삼성의 자회사인 제일제당입니다. 이것도 삼성 계열의 회사야. 이 제일제당, 그러니까 삼성은 맨 처음에 제일제당에서 시작했어요. 제일제당에서 지금도 있는 상품들이죠. 이거 설탕, 백설, since 1953년 보이죠? 1953년 6.25 전쟁 직후에 미국의 무상 원조 원료를 받아가지고 설탕을 만들었었죠. 여기 보면은 설탕이잖아, 설탕. 제당, 제일제당, 설탕. 제당이라는 게 설탕이야. 제당. 그 다음에 제분은 요거 밀가루 분칠하다 할 때 그 분자. 그 다음에 면은 이제 면방직 상품들이 그 원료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이걸 삼성이 받아가지고 맨 처음에 설탕 만들어서 성장을 했었고, 밀가루도 지금까지 나오죠, 삼성에서. 요거 백설이라는 브랜드가 이게 삼성에서 만들었었던 최초의 기업이야. 기업, 식료품 기업. 그리고 지금도 있는 삼성의 제일모직, 이거는 면 제품을 받아가지고 물건들을, 옷을 만들었었죠. 그래서 이런 삼백산업을 중심으로 해서 삼성이라는 기업이 굉장히 발달했었고, 특히 이 당시에는 일본이 놓고 갔었던 재산인 귀속재산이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귀속재산. 이걸 처리하는 법을 전쟁 1년 전에 만들었었는데, 그때는 완전히 다 처리하지는 못했었고, 전쟁 도중에도 했었고, 전쟁 끝나고 나서도 이 귀속재산을 처리를 했었는데, 예를 들어서 일본이 맥주 회사를 놓고 갔어. 기린 이치방 맥주, 기린 맥주 지금도 있는 겁니다. 일본이 요 맥주 공장을 놓고 갔어. 이거를 우리나라의 오비 맥주가 받아서 차립니다. 오비 맥주가 받아서, 들어봤죠? 오비 맥주. 요 오비 맥주를 만들었던 회사가 지금의 두산공업입니다. 두산공업. 두산이 그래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됐었고, 뭐 삿포로 맥주 회사를 차리고 갔었는데 우리나라에, 이거는 지금의 하이트가 가져갔었습니다. 하이트가.
그 다음에 조선 화약공판이라고 하는 공장이 인천에 있었었어요. 이거 누가 가져갔을까? 지금 화약하면 유명한 회사가 한화입니다. 한국화약, 한화. 한화가 여기서 성장을 했었고, 그 다음에 선경직물, 이거 옷 만드는 회사였었어. 여기 보면은 선경합, 이거 뭐지? 어쨌든 선경회사인데 이 선경 영어로 하면은 SK죠. SK도 여기서 성장하게 됩니다. 미쓰코시 백화점, 당시 일본인들이 썼었던 일본인들의 가장 유명한 백화점인데 이거는 지금의 신세계 백화점이 됩니다. 신세계 백화점. 그래서 이런 귀속재산을 민간인들한테 주는데 이 과정에서 특정 기업에게 편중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아까 봤지만 요 신세계, 요 미쓰코시 백화점을 가져갔었던 신세계 백화점, 요거 삼성 거야. 이것도 삼성 거야. 삼성 거. 삼성 거. 그래서 삼성이나 아니면 아까 봤었던 한화, SK 같은 특정 기업한테만 이런 300 원료나 귀속 재산을 몰아주다 보니까는 이걸 받았던 기업들은 다시 정부한테 뇌물을 주고, 그리고 정부는 뇌물을 받으면 다시 이 기업들한테 산업을 몰아주고 하는 정치와 경제가 굉장히 밀접하게 유착되는 정경유착이라고 하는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자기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사업을 크게 만들고 창의적인 아이템으로 물건을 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정부한테 뇌물을 줘서 정부 인사들이랑 친하게 지내서 그쪽으로부터 산업을 따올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산업 발전이 약간 좀 기형적으로 흘러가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되게 되죠. 정경유착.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가들이 항상 뇌물을 정치인들한테 주는 게 일상화 됐었어요. 일상화 됐었습니다. 많죠. 계속, 계속 앞에서 봤었던 거의 모든 대통령들이 거의 다 뇌물을 받았었고, 여기 앞에서 봤었던 거의 모든 대통령들이 다 뇌물을 받았었고, 가장 최근에 있었던 사건은 박근혜가 삼성 이재용한테 뇌물을 받았다고 해서 이재용이 요즘도 재판에 불려다니고 있죠. 이재용이 요즘도 재판에 불려다니고 있습니다. 이명박은 뇌물 받은 혐의로 뇌물 뭐 그런 것 때문에 어쨌든 이런저런 사건들 때문에 지금 또 감옥에 들어가 있고, 뇌물은 아니고 어쨌든 BBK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특정 기업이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다. 그랬었는데 특히 그러다가 50년대 말이 되면 미국이 무상 원조를 주지 않습니다. 이때부터 유상으로 전환합니다. 유상으로. 50년대 말쯤이 되면은 유상으로 빌려주는, 이때는 잉여 농산물을 그냥 줬었어. 처음에는 그냥 줬었는데 그래가지고 300의 원료가 들어왔었고, 그래서 이거를 특정 기업한테 몰아주고 특정 기업한테 귀속 재산까지 몰아줬었는데, 그래가지고 특정 기업이 컸었는데 50년대 말부터는 유상으로 농산물을 빌려주거나 유상으로 달러를 빌려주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전환하니까는 이때 경제 불황이 좀 크게 크게 왔었고, 이승만이 이거를 대처를 적절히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일어나게 된 사건이 바로 4.19 혁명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내용은 북한의 전쟁 후의 모습인데, 북한은 김일성이 독재 체제를 구축하죠. 우리나라는 남한에서 이승만이 독재 체제를 구축했었고, 북한에서는 김일성이 독재 체제를 구축해서 자기를 거의 신적으로 우상화시키는 작업을 진행시키게 되죠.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사회주의 경제체제를 형성을 해서 모든 수단을 협동조합의 소유로 바꾸게 됩니다. 사람들은 재산을 소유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 협동조합이 모든 재산을 다 소유를 했었고, 여기에서 함께 일하고 함께 분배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흘러가게 되죠. 근데 전쟁 직후에 완전히 다 무너졌었기 때문에 얘네도 전후 복구 사업을 하면서 열심히 일하자는 운동인 천리마 운동이라는 걸 실시하게 됩니다만 크게 효과는 없었다. 큰 효과는 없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났을 때 남한도 마찬가지고 북한도 마찬가지고 큰 어떤 경제적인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으나, 우리 남한은 좀 그래도 이제 그 다음 60년대부터 살아나기 시작하죠. 자, 밑에 빈칸 채우겠습니다. 대통령 직선제 선출로 바꿨었죠, 처음에. 그 다음에 이승만은 조봉암을 살해했었고, 이승만은 반공을 내세워서 반대 세력을 억압했었고, 6.25 전쟁 중에 했던 거는 발췌개헌입니다. 그 다음에 전적으로 무상으로 이루어지진 않고 나중에 유상으로 바꿨다고 그랬었죠. 그다음에 김일성은 1인 독재체제를 강화했었다. 그리고 4.4.5 입개헌은 중임 제한 조항 혹은 삼선금지 조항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이승만의 독재 기반을 마련했었고, 정부 통령 선거 결과 부통령의 야당인 장면이 당선되는 모습이 보이자 이승만이 위기의식을 느꼈었죠. 그 다음에 잉여 농산물을 가공하는 300산업이 발달했었다. 그리고 특정 기업의 편중이 되면서 정경유착이라고 하는 문제점이 생긴다. 정치와 경제가 서로 착 달라붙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북한은 협동조합에서 모든 재산을 소유했었고 천리마 운동을 전개했으나 큰 효과는 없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